귀로듣는 부동산학개론 수확체감의 법칙, 순수익, 순현가, 시산가액, 시산가액 조정, 시장 세분화, 시장 실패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확체감의 법칙. 토지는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노동이나 자본의 투입량을 늘리면 총 생산량, 총 수확량이 증가하나 추가적 생산량은 점점 감소하게 된다는 것을 수확체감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순수익. 순수익은 순영업소득이라고 합니다. 대상 물건에 귀속하는 적절한 수익으로서 유효 총수익에서 운영경비를 공제하여서 순수익을 산정합니다. 순현가. 투자로부터 예상되는 현금 유입의 현가합에서 현금 유출의 현가합을 공제한 금액을 순현가라고 합니다. 현금 유입 현가합에서 현금 유출 현가합을 공제한 현금 유입의 현가합에서 지분 투자액을 공제한 금액, 금액을 순현가라고 합니다. 시산가액. 감정평가의 세 방식을 적용하여서 구한 가액을 말합니다. 감정평가의 세 가지 방식 중에서 원가법은 적산가액, 거래사례 비교법은 비준가액, 수익환원법은 수익가액이라고 합니다. 시산가액은 감정평가의 세 가지 방식을 적용하여서 구한 가액을 말합니다. 감정평가의 세 가지 방식 중에 첫 번째는 원가법을 적용을 해서 구한 시산가액은 적산가액, 거래 사례 비교법을 적용하여서 구한 시산가액은 비준가액, 수익환원법을 적용하여서 구한 시산가액은 수익가액이라고 합니다. 시산가액 조정. 감정평가의 세 가지 방식에 의하여서 구한 시산가액을 상호 관련시켜서 재검토함으로써 시산가액 상호 간의 격차를 조정하는 작업을 시산가액 조정이라고 합니다. 시장 세분화. 수요층별로 시장을 분할하는 것을 시장 세분화라고 합니다. 부동산 상품의 소비자를 유사한 특성의 소집단으로 구분하는 것을 시장 세분화라고 합니다.
시장 실패. 시장이 어떤 이유로 인해서 자원의 적정 배분을 자율적으로 조정하지 못하는 것을 시장 실패라고 합니다. 정부의 경제적 개입을 정당화시키는 명분을 제공하기도 합니다.